안녕하세요. 정직한 상가맨 공인중개사 정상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연산동에 위치한 메디컬 빌딩입니다. 연산동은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곳이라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 곳입니다. 연산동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행정타운의 중심이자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연산 로타리를 기점으로 부산 시내 전역으로 이동이 용이하고 부산 시내 어디에서든지 접근하기가 아주 좋은 곳이며, 연산역은 지하철 일 호선과 삼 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세권이고 지하철 일 호선의 하루 승하차 인원만 서면역 다음으로 많은 곳이 연산역입니다. 연산 로타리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등 배후 세대만 약 사만여 세대가 되고 교통 인프라가 좋다 보니 각종 병원, 의원, 은행, 보험회사 등이 밀집이 되어 있어 직장인들이 아주 많고 중대형 사무실이 아주 많습니다. 배후 세대가 튼튼하고 직장인들이 많은 곳이다 보니 생활상권과 약속상권이 두루두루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해당 매물은 프랜차이즈 카페와 약국, 병원 등으로 입점 내용이 아주 우수한 메디컬 빌딩입니다. 해당 매물은 연산 로타리를 기점으로 약 삼백 미터 이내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로변이라 가시성이 아주 뛰어나고 코너를 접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 주변에 연산 자이 아파트, 연산 일동 미라주, 연산 이편한 세상, 연산 하늘채, 한성기린, 반도보라, 연제 롯데캐슬 등 중대형의 아파트 단지가 있는 배후 세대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의 지목은 대이고 대지 면적은 육백사십이 점 이 제곱미터, 약 백구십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방화지구이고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은 칠십이 미터입니다. 대지의 형상은 세장형이고 평지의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연면적은 육천삼백오십오 점 구 제곱미터, 약 천구백이십삼 평이고 건축 면적은 오백이십팔 점 사오 제곱미터, 약 백육십 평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고 주용도는 제일 종, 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층수는 지하 이 층에 지상 십이 층입니다. 주차는 옥내 두 대, 기계식 사십구 대 가능하고 엘리베이터는 두 대 있습니다. 건물의 방향은 출입문 기준 서향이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오일입니다. 해당 건물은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증축 및 용도 변경을 하면서 거의 신축급에 가까운 공사를 하였습니다. 건물 컨디션이 아주 뛰어나고 연산 로타리에서 가장 상권이 좋은 대로변 라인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웅장한 외관과 큰 대지, 주차 시설이 아주 우수한 메디컬 빌딩입니다. 해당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연산동 대로변 최고의 상권. 둘째, 입점 업종 우수한 메디컬 빌딩. 셋째, 큰 대지의 가격 경쟁력 아주 우수. 넷째, 건물 대수선으로 신축급의 컨디션. 다섯째, 오 퍼센트대의 고수익률. 아래 연산동 상가의 매물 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은 백팔십억입니다. 이상으로 연산동 메디컬 빌딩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상기 매물 외에도 광고에 노출되지 못하는 다양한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산 부동산 관련 매물 정보나 기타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산 상가, 토지, 원룸 등 다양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매물 소개를 해드리는 정직한 상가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